행복해지는 식물 키우기 신시아티비와 함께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시아가 분갈이 영상으로 함께합니다. <laughs> 맨날 분갈이 할 때는 화장 안 하고 머리도 안 감고 그러고 했는데 오늘은 미용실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얼굴도 좀 보여드리고 분갈이도 <laughs> 같이 하려고 <laughs> 얼굴도 들이밀었어요. 근데 제가 오늘 분갈이 할 게 세 개 있어요. 음, 로버트골든 베고니아하고요. 이 핑크밍스 베고니아 이 두 개가 사온 지 지금 몇 주가 지났는데도 아직도 <laughs> 비닐포트에서 살고 있어요. 그래갖고 계속 이렇게 분갈이 할 때 위에다 그냥 넣어두고 있었는데 사실 이거나 이거나 뭐 그렇게 다를 것 같진 않지만 사실 이거는 슬립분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플라스틱이긴 한데 색깔도 이거보단 예쁘고 <laughs> 이 옆에 구멍이 조금 더 많이 나 있는 화분이에요. 슬립분. 이게 조금 더 키우기 쉽다고 하거든요. 저는 이거 처음 써보는데 너무너무 평들이 좋길래 한번 사봤어요. 되게 싸요. 하나에 오백 원, 천 원 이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더그린 가든 센터 갔을 때 사왔고 여기다가 이거 분갈이 할 거고요. 그리고 <laughs> 이거 예전에 청구원에서 온라인으로 올해 여름에 샀던 olive인데요. 많이 자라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제가 분갈이를 안 해줬기 때문이죠. <laughs> 여기 온 그대로 여기서 계속 자라고 있었는데요. 얘가 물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olive가. 그래서 어? 여기 지금 보니까 <laughs> 제가 어제 물을 줬더니 어머, 너무 귀엽다. 이 이파리 끝에 물이 맺혔는데 보이시려나? 물이 맺혔어요. 이파리 끝에 음, 물이 맺혔어요. 어, 증산작용을 이런 식으로 하는군요. 물을 안 좋아한다 그러니까 얘네 셋 다 물을 그렇게 좋아하는 애들은 아니거든요. olive랑 베고니아들. 그래서 물 빠짐이 아주 좋은 흙으로 제가 흙을 섞을 거예요. 얼마 전에 흙 쇼핑을 또 했죠. 화분 쇼핑, 식물 쇼핑, 흙 쇼핑 할 게 많답니다. 우선 어린 텃밭 상토를 기본적으로 좀 깔아주고요. 오늘 흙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겠네요. 이거 빨리 써야 되는데 아직도 이렇게 남았네. 참. 상토는 빨리빨리 쓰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음, 아, 흙냄새 좋다. 안 그러면은 안에서 곰팡이가 생길 수도 있고 버섯이 생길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빨리 쓰시는 게 좋아요. 저는 십팔 리터 금방 쓸 줄 알았더니 분갈이를 요즘 게을리했더니 빨리 안 주네. 빨리 써야지. 이거에다가 제가 가장 사랑하는 펄라이트. 이건 인공토인데요. 펄라이트는 물 빠짐이 좋게 하거든요. 먼지가 좀 나네. 저처럼 푸. 저처럼 인공토. 하지만 펄라이트는 물 빠짐을 좋게 하기 때문에 많이 넣는 게 좋아요. 이런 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안전하죠. 이걸 섞으면은 말라 죽지, 죽을 수도 있죠. <laughs> 물을 안 주면. 저처럼 물 주는 거 좋아하고 안전하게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과습에 대해서 안전하고 싶으시면은 펄라이트나 마사토 같은 거 많이 키-, 넣고 기르시면 훨씬 안전해요. 훨씬 안전해요. 근데 마사토는 확실히 제가 얼마 전에도 라돈을 측정했었잖아요. 마사토 있어요. 마사토는 라돈이 약간 있고, 근데 그 라돈보다 저희 화장실에 있는 화강석이 훨씬 라돈이 크게 나왔었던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죠. <laughs> 그리고 훈탄 드디어 샀습니다. 이렇게 작은 걸 사면은 금방 쓰는데 저는 게으르니까 이걸로 그냥 샀어요. 훈탄도 얘가 어, 토양의 활성화, 그러니까 약간 비료처럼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공기 통기성도 좋게 하고 탈취제로도 된대요. 숯이니까 숯. 왕겨를, 왕겨를 이제 태운 숯인데 훈탄을 엄청 다들 사랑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laughs> 식물이랑님은 훈탄을 제 몇십 리터 사셨는 줄 알았더니 그때 백 리터인가 이백 리터인가 <laughs> 사셨더라고요. <laughs> 진짜 이랑님은 정말 멋져요. 음. 그리고 이번에 또 새로 제가 산 게 있는데 이것도 되게 많이 쓰시더라고요. 피트모스. 피트모스는 이제 늪 같은 데서 수생식물이 부식된 거를 쌓아서 만든 거래요. 뭔가 비료 같은 건데 조금 이거는 보수성이 우수하대요. 보수성이라는 거는 물을 가지고 있는 성질이겠죠? 그러니까 약간 펄라이트랑 그 훈탄하고 약간 반대되는 개념이기는 한데 조금만 넣어줄게요. 조금만. 피트모스가 그렇게 좋다니 써봐야지. 아, 새로운 시도를 자꾸 하게 되는 것 같은데 그래도 항상 잘 자라고요. <laughs> 제가 분갈이 하면은 절대 죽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흙을 섞었고요. olive부터 먼저 할게요. 아, olive가 여기 있었는지 좀 됐는데 <laughs> 벌레가 없겠지? 제가 깔망이 없어서 양파망 잘라놨어요. <laughs> 좀 빈티나나? 괜찮아. <laughs> 없는 것보단 낫더라고요. 그리고 토분. 이거는 토분 제가 이거 재사용하는 건데요. 재사용할 때는 이거 약간 전자레인지에 돌리시는 분도 있고 펄펄 끓는 물을 넣고 이제 끓이시는 분도 있고 한데 저는 끓는 물이랑 락스 넣고 소독했어요. 여기에 어떤 균이 있을지 몰라서 새로운 아이가 여기서 죽었을 때 그 아이가 똑같은 문제로 죽을 수 있거든요. 전 여기서 어떤 애가 죽었냐면은 베고니아가 여름에 제 베란다에 습한 데다 내놨더니 죽었어요. 베란다에서. 그럼 지금 벌써 몇 분이 지났는데 아직 시작을 안 했네. 시작합시다. 자, olive, olive를 여기에다가 토분에다가, 너무 큰가? 물을 아주 조금 줘야겠네요. 너무 큰가? 토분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아, 토분 사야 되는데 아까 듀가르송, <laughs> 듀가르송 살라 그랬는데 참 십 분도 안 돼서 다, 다 십 분도 안 돼서 진짜 거의 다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못 샀어요, 결국. 듀가르송은 그냥 선물 받은 거랑 노가든에서 사는 정도로 끝내야 될 것 같은 느낌? 여기 이 정도 깔아주시고 이것도 이렇게 주물주물 해가지고 빼주시면 돼요. olive가 어렵다 그러는데 그래도 음, 느리게 자라기는 해도 빨리 자라는 것 같아요. 얘 외목대로 샀거든요. 그래서 한, 얘 키를 한 일 미터 정도 키우고 나서 여기 끝에 생장점 잘라줄 거예요. 그럼 이제 옆에서 이제 좀 길어지겠죠? 청구원에서 샀는데 되게 싱싱하게 잘 온 것 같아요. 싱싱한 아이가 왔어요. 싱싱한 아이가 왔습니다. 이렇게 뿌리가 잘 자라고 있었네요. 얘를 여기 토분에다 심어줄게요. 중간에다가 넣고, 제가 그동안 약간 위에서 눌러줬었거든요. 분갈이하고 위에서 눌러줬었는데 누르지 말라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안 누르면은 더 뿌리가 잘 자란대요. 흙을 눌러주면은 뿌리가 자리 잡을 때 압박을 받으니까 아무래도 좀, 음, 뿌리한테 안 좋다 그래서 이 정도 흙을 이렇게 채워주고, 너무 많은가? 근데 물 주면은 약간 밑으로 가라앉으니까요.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이렇게 그냥 탁탁 탁탁탁탁 쳐가지고 누르지 말라고 식물이랑 <laughs> 식물 라디오에서, 식물수다 라디오에서 말씀해 주셔서 그거를 그대로 한번 얘기 써보겠, 써보겠습니다. 써먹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누르지 말고 탁탁 쳐서 자리 잡아주시고요. 중앙으로 이렇게 약간 흔들리는데? <laughs> 그래도 누르지 않겠어요. 이랑님을 믿고 누르지 않고 그냥 이대로 물을 한번 주면은 이제 슬슬 흙이 이제 자리를 잡아가겠죠? 자, 하나 완성했습니다. 이미 이제 하나 완성했고요. 어. 잘, 더 빨리 자랄 수 있으면 좋겠네요. 확실히 아, 토분에다가 하니까 예쁘다.
예쁘다. 얘 빨리 대품으로 자랐으면 좋겠어요. 저희 집에 화분이 정말 많은데 대품이 없으니까 약간 요즘에는 대품이 있었으면 좋겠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핑크밍스 해볼게요. 핑크밍스도 얘도 물이 그렇게 많이, 물 많이 주면 안 된대요. 그래갖고 베고니아 죽이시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물 너무 많이 줘서 죽이, 죽이거든요. 이것도 훈탄하고 마사토 대신 이제 저는 펄라이트 넣어가지고 아주 물 빠짐 좋은 걸로 할 거고, 이건 그때 더가든 그린센터에서 샀던 토분인데요. 되게 가벼워요. 이탈리아 토분인데 토분인데도 가벼워서 너무 좋더라고요. 이거 칠천 원 주고 샀는데 예쁜 것 같아요. 여기다가 해줘야지. 여기다가 깔아주고, 요즘에는 저 밑에 배수층 안 만들어요. 되게 유명한 그 브로, 블로거 중에 아, 프로개님이라고 있어요. 프로개 지금 책도 두 권 내시고 그러시는데, 그 프로개님이 그러시는데, 프로개님은 그 꼭 식물을 기를 때 그, 그분은 어떤 게 좋다라고 말씀하실 때 그냥 좋다고 안 하고 실험을 하세요. 실험을 하시는데 그 배수층이 있는 아이랑 배수층이 없는 아이랑 이제 왕겨를 섞어가지고 하니까 전혀 문제가 없고, 마사토로 배수층을 만든 아이는 오히려 밑에서 엉겨붙고 흙이 굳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고추를 길렀었나? 그랬는데 배수층이 없는 아이가 훨씬 잘 자랐어요. 그래갖고 그렇게 두 가지를 놓고 비교 실험을 하면서 얘기를 해주시니까 안 믿을 수가 없잖아요. <laughs> 그분 책이 되게 요즘에 그 펀딩하고 있고 있는데, 근데 그분은 정말 과학적으로 gardening을 좀 그나마 하시는 분인 것 같아서 제가 최근에 본 분들 gardening 고수 중에서 믿음직한 신뢰 있는, 신뢰가 가는 가드너더라고요. 흙을 너무 많이 넣었나? 어, 얘기하다 보니까 마구 넣었네요. 근데 어차피 물 주면은 확 가라앉아요. 제가 가벼운 재질들을 많이 써서 이렇게 약간 해서 지금 하나 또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olive랑 핑크밍스 두 개 완성했고요. 그 다음에 로버트골든, 얘는 아직 꽃을 안 폈어요. 얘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슬립분에다가 심을게요. 슬립분은 흙이 많이 안 들어가는데 구멍이 진짜 이렇게 많잖아요. 그래갖고 이 구멍을 통해서 뿌리들이 엄청 이제 뭐랄까 숨을 잘 쉴 수 있대요. 이거는 아무 망사 같은 거 없어도 그냥 흙이 많이 안 빠져요.
그래서 물도 잘 바르고 그렇다고 하니까, 어머, 이거 되게 튼튼하다. 진짜. 아, 더그린 가든센터의 아이들은 튼실하네요. 뿌리가 잘 자랐구나. 멋지다. 뿌리가 확실히 잘 자라야지 나중에 안 죽고 잘 크더라고요. 여기 한 반 이상 채웠고요. 그 위에다가 저는 이거 그대로 놔요. 그래야지 분갈이 몸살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 올라오게 하고요. 이 슬립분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슬립분이 다 일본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 제품들도 이제 막 나온다고는 하니까 조금 음, 기다, 일본 제품 안 쓰시는 분들은 기다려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제품 좋은 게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흙도 일본 흙 같은 경우는 약간 저는 라돈 때문에 좀 쓰기 싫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동생사, 적소, 적소토, 옥보, 흙 되게 많잖아요. 녹소토, 뭐 정말 좋다고 하는 명품 흙들은 다 일본 흙이거든요. 근데 굳이 그렇게 비싼 돈을 주고 라돈이 걱정되는 <laughs> 일본 흙을 쓰느니 그냥 저는 펄라이트랑 훈탄이랑 이 정도면 충분하게 훌륭하게 gardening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이것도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 주면 끝입니다. 저는 이대로 그늘에 놔두지 않아요. 그냥 땡볕에 놔둬요. <laughs> 집에서 땡볕이라고 해봤자 간접광이에요. 집에서는 가장 햇빛 센 데가 식물들에게 가장 좋은 곳입니다. 분갈이 영상 항상 길어지지만 수다가 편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다음에 또 예쁜 식물로 찾아뵐게요. 얘네 잘 크고 있는지 나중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